예, 안녕하세요. 네, 박재호 팀장입니다. 오늘 그랜저 차량 매입하러 출발하고 있고요. 네, 김민철 팀장에게 같이 납치돼서 <laughs> 가고 있습니다. 네, 예, 김민철 팀장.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방금 전에 제가 저기 어디야, 강화도에 가서 링컨 차량을 매입해 온 뒤에 오는 길에 다른 고객님께 문의 전화가 주셨어요. 저번에 이제 연습용 차량으로 이제 면허를 취득하시고 첫 차를 구매해 가셨는데 뭐 한 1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다른 차량으로 차종 변경을 위해서 저에게 다시 판매 의뢰를 주셨고요. 지금 만나러 가고 있어요. 차량은 이제 뉴그랜저 XG로 좀 오래된 차량은 맞아요. 오래된 차는 맞지만 그랜저 특성상 아직까지도 뭐 편안한 주행을 할 수가 있고, 타보시면 아실 거예요. 명차는 괜히 명차가 아닙니다. 네, 뭐 박재호 팀장을 제가 뭐 복귀하자마자 사무실에서 앉아있더라고요. <laughs> 컴퓨터 몰래 몰래 막 게임하고 있었는데 전에 걸렸어요. 그래서 나오라 그래가지고 <laughs> 끌고 가고 있어요. 재호씨, 이겼어요?
네.
졌어요?
게임 안 했어요.
<laughs> 네, 뭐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금 박재호 팀장입니다. 네, 고객님과 함께 지금 이제 <laughs> 예, 고객님이 이제 의뢰해주신 그랜저 차량, 그 다음에 또 차량 구매 의사도 있으셔서 저희 차량 보고 지금 이동 중에 있습니다.
아, 영상 찍어.
앞에 카메라 한번 돌릴게요.
저희 한 일주일밖에. 좋아요 누르셨어요?
아니. 예, 지금 예, 저희 잘살카 지금 홍보 중이네요.
<laughs> 네.
김민철 팀장님. 예, 뒤에서 지금 촬영하고 있어요.
아니요. 아, 왜요? 부끄럽게.
<laughs> 아, 저희 고객님께서 김민철 팀장 말 너무 잘한다고 칭찬 많이 해주셨어요.
네. 네. 아, 그게 해석하기 나름인데, 예, 제 주변 친구분들은 입만 살았다고 하는 친구도 있고.
예. 고객님께서도 지금 차를 되게 소중히 관리해 주신 차였어요. 예, 지금 서스펜션도 그렇고 되게 애정이 차에 되게 많으셔서 저희가 좀 매입 나와가지고 손님 만났는데 너무 반가워요. 예, 맞죠, 팀장님?
아, 카메라 좀 꺼줘요. <laughs> 창피하니까.
예.
<laughs> 네.
예, 꺼달라고 하시네요. 네, 그럼 저희 잠시 후에 또 뵙겠습니다.
네, 저기 뭐 엠파크 도착해서 뭐 좋은 차량과 함께 다시 뵙도록 할게요.
뿅.
네, 안녕하세요. 박재우 팀장입니다. 지금 고객님께서 K5 차량 보시기 위해 왔어요. 자, LPG 차량이고요. 지금 장거리 출퇴근하시기에 정말 좋은 차량들로 저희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재우 팀장입니다. 지금 고객님께서 차량을 꼼꼼히 보시고 있는데요. 차량 관리를 워낙 좋아하셨어서 차량을 직접 또 보고 계세요. 저희도 안내해드리고 있고요.
세로네?
네, 지금 전문적인 용어도 많이 하시고 저희 딜러들처럼 네, 차량 정비도 직접 해보신 적이 있으세요.
인터쿨러가 세로로 돼 있네? 인터쿨러 이렇게 있어요.
튜닝도 좋아하셨고 그래서 지금
원래 어떻게 돼 있어요?
아니, 포르테는 저 처음 봤어요.
안내하는 중인데, 네, 한번 고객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또 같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몰라요? 네. 네.
꼼꼼하게 지금 봐주시고 있고요.
<laughs> 일단은 우리 고객님, 정비사 자격증이 있으신 우리 고객님 한마디 해주시죠.
맞아요.
<laughs> 아, 아까 전에 사실 앞쪽에 뭐 미션 오일이랑 오일 체크하면서 막 여러 거를 많이 봤어요. 여기서 꿀팁들 알려주기로 저랑 약속을 했거든요. 뭐 미션 오일을 볼 때는 교환을 언제 했는지 뭐 점도로 뭐 이렇게 뭐 보시더라고요.
그렇죠. 예, 그렇죠.
알려주세요.
<laughs> 예, 안녕하세요.
<laughs> 알려주세요. 네. <laughs>
<laughs> 아, 시끄러워서 못하겠어.
아유.
편하게 말씀하시면 되세요.
네.
중고차를 새 차를 사는 건 아니기 때문에, 예.
시동을 잠깐 끌게요.
그러니까 뭐 제 말하는 게 100% 정답은 아니고,
네,
<laughs>
기본적으로 미션 오일 같은 경우는 오래 탈수록 이제 타니까는 검해지는 게 당연한 건데, 근데 기본적으로 차를 사러 왔으면은 이제 소모품에 돈을 최대한 안 들이는 게 좋으니까
맞아요. 맞습니다.
미션 오일 볼 때 기본적으로 볼 수 있는 최대한의 방법은 이제 핑크빛을 도는 그게 제일 좋고, 엔진 오일 디젤 같은 경우는 새 거를 엔진 오일을 갈아도 어차피 검해지니까 한번 타는 순간 보면은 검해지니까 손으로 해서 손이 더러워지겠지만 한번 이렇게 점도 비벼서 한번 확인을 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개인적인 생각, 뭐 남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렇죠. <laughs> 한 바퀴 돌리면 바로 검해져요. 예. 네. 비벼놓는 거죠. 그죠? 네. 네. <laughs> 맞아요. 네.
<laughs>
이게 뭐 누유만 없다면 오일을 교환을 해서 이게 계속 순환이 되면서 유지가 되거든요. 근데 뭐 일반적으로 보면은 뽑아서 닦고 아 오일 좀 있네. 까맣네. 이걸로 판단하시는데 그렇지 않아요. 처음에는 점성이 있습니다. 엔진 오일이. 이게 좀 어떻게 보면 좀 끈적끈적하던 게 계속 돌다 보면 이게 좀 물처럼 바뀌어요. 그래서 그거를 확인하는 게 제일 빠릅니다.
맞습니다.
그냥 손으로 그냥 비벼 보세요. 그냥 닦으면 되니까. 이게 좀 끈적끈적한 게 느껴지는지 안 느껴지는지 그렇게 보는 게 교환한 지 얼마나 됐는지 이제 제일 빠르게 보는 거.
예, 맞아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예, 지금 뭐 냉각수도 <laughs> 다 보고 계신데 귀신이세요.
네, 정확히 아십니다.
<laughs> 귀신입니다.
보이지가 않다. <laughs>
아, 좀 어둡네.
네, 지금은 차량을 상세히 보시고 계십니다. 네.
이거 배퉁 너무 있다고.
야, 고객님께서 이제 고객님 댁에 계신 대표님에게 허락을
네. 네.
네, 잠시만요.
지금 집에 여왕님한테 이제 허락을 받으셔야 되거든요.
받고 계시고, 아, 맞습니다.
네. 그리고 최종 승인 사진 촬영 중이십니다.
네, 기한 올리고, 네.
네. 지금 작성 중이세요.
아, 네네네.
돈이 들어와야 하니까.
앞뒤 양옆 이쁘게.
<laughs>
네. 그래서 결제를 받고 승인이 떨어지면 입금이 되십니다.
아, 네,
네. 네.
지금은 계약을 이제 진행하러 가는 중입니다.
없잖아요.
고객님께서 링컨 차량 마음에 드셔서 계약서 쓰러 이동하고 있어요.
뭐라 그러겠어. 우길 것도 없고. 네? 괜찮으니까 우길.
피아님이 저.
네. 아, 에어컨도 풀로 켜놓고 비비적대고
창문 빠르다. 네, 배터리는 괜찮다는 건데.
창문으로 배터리도 보고 기가 막히게.
아니, 그 뭐냐, 옛날 좀 된 차들은 그거 안 되던, 이거 느리던데 이거 고질병인지 몰라도 안다요.
아이씨.
오케이.
아, 왼쪽만 보시면.
이게 몇 층이 나왔지?
<laughs>
<laughs>
아, 진짜 근데 촘촘히 대놨네.